저는 벌써 제목을 생각해 뒀습니다.
<laughs> 여기서 제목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예, 나쁘거나 더 나쁜 남한성. <laughs>
<laughs> 찰떡 같습니다.
아니, 농담이고요.
<laughs>
근데 저는 동재라는 캐릭터는 그래도 되게 입체적이잖아요. 제목에서 나오다시피 좋거나 나쁜, 그리고 뭐 누구 동재, 우리 동재.
네. 네.
근데 남한성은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비굴함은 있었어요. 어떤 상황 때문에 동재 앞에서 비굴함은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그 비굴한 게 동재는 이제 좀 다 보여주듯이 비굴할 수 있지만 저는 그래도 뭘 이렇게 갖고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강해서. 근데 뭐 이수연 작가님이 더 비굴해지라 그러면 비굴해져야죠.
<laughs>
그리고 뭐 더 나쁘거나 더 나쁜 완성남으로 이제. <laughs>
완전 기대가 됩니다. 예. 두 가지가 같이 또 쭉 가면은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.
네. 네네네. 좋죠, 그러면.
아, 네.
네.
<laughs>
아마 만약에 시즌 2 하게 되면 나중에는 손을 같이 잡지 않을까.
네. 아, 그런 모습까지.
아니, 저기 나빴을 때만.
<laughs>
<laughs> 나빴을 때만 손을 같이 잡지 않을까.
동재가 좀 나빴을 때 같이 손을 좀 잡지 않을까.
네.
어쩐지 그래서 그 부국제 그 팝업 스토어에 가셔가지고 동재 포스터에 뽀뽀도 하시더라고요. 예. <laughs> 많은 애정을 또 보이고 계십니다.
예, 그거는 뭐 그거를 바라고서 그런 건 아니고 솔직히 이준혁 배우도 이제 고생을 했다면 많이 한 케이스여서 저랑 약간 좀 저도 뭐 10년 동안의 무명이 있었고 27년을 하면서 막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좀 대견해 보였어요.
네. 그쵸. 네.
그리고 이준혁 배우 본인 자체가 너무 이제 착한 성품을 지닌 사람이어서 제일 이제 저랑 안 맞는 건 술을 못 한다는 것 때문에.
네. 네. 아.
<laughs> 근데 이제 마지막 날 좀 드시더라고요.
네. 아.
그래서 그 다음 날 하루가 사라졌대요.
네. 아이고 이런.
<laughs>
알을 깨나 싶었는데 그러지는 못하셨군요.
근데 그날 되게 말도 많이 하고 서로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
네. <laughs> 아, 그날 좋으셨던 것 같아요.
그날 실제로 뽀뽀해 주셨어요.
<laughs> 이런 또 비하인드까지. 근데 정말 애정이 남다르다라는 또 생각이 또 들어서 그런 만큼 또 이 작품에도 그 케미가 또 보이지 않을까라는 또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.